그러면 뭔가 어려워 보이는데 초보자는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요? 국가사업을 하려면?
아니, 처음부터 곱하기 나누기 뭐 분수 할 줄 몰랐잖아요.
몰랐죠.
근데 분수 배우려고 뭐부터 갔어요?
일, 이, 삼, 사 숫자 먼저 배웠죠.
아니, 그, 그 숫자를 어디서 가르쳐줬는데?
학교에서.
어, 이거 입찰학교 만들었네. 어, 배우러 오세요. 뭐 어렵게 생각하세요? 일단 첫 번째, 여기 책에 기본적인 건 다 적어놨거든요. 기본 이상의 내용들을. 이 책만 사서 읽어봐도 초등학교 수준 될 것 같고요. 입찰학교 수준에서. 그리고 이제 입찰학교에 입문과정, 중급, 고급과정이 있어요. 근데 중급 과정이 이제 한 고등학생에서 대학교 진입하는 수준이라고 보고, 대학생 초 수준이라고 보고, 그 다음에 이제 중급 과정은 이제 실제로 기업에서 일해서 그 업무를 볼 수 있을 정도, 그리고 누군가를 조금씩은 가르쳐 줄 수 있는 정도, 그리고 고급 과정은 저처럼 컨설팅을 해줄 수 있는 정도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입찰학교를 그래서 만든 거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, 이런 거 잘 안 가르쳐 주거든요. 아, 오세요. 아, 오기 힘들면 여기 이 채널 유튜브 영상 앞으로 계속 올릴 거니까 여기 있는 것만 봐도 기본 개념은 이해가 될 거고, 책 사서 좀 보고, 책도 이렇게 뭐 예스이십사 이런 데서 검색하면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국가사업 입문, 컨설턴트 입문 이거를 좀 사서 읽어보시고 배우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러면 분수까지 배우는데 크게 어렵지 않은 것처럼 이것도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